어, 음,
걔가 CDJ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면 랩터?
아, 에이블턴.
에이블턴?
에이블턴이랑 그 믹서.
아, 샤샤야?
어,
샤샤도 그러지.
네. 아, 사샤, 네.
그지?
그렇죠.
뭐,
그거는 뭐 고급이야.
뭐, 실질적으로 라이브 퍼포먼스를 한다는 얘기잖아.
그렇죠.
에이블턴을 한다는 거.
왜냐하면 그 DJ가
음,
뭐 믹싱이라는 게 믹싱 하는 게 엄청 차이가 없어요. 한 뭐 한국이랑 다른 곡 차이가 없어요.
음, 아, 그렇지.
왜냐하면 looping 하는 게 엄청 많이 많이 해서 뭘 one mix one mix.
그, 우리는 그걸 라이브 퍼포먼스라고 그래.
아,
근데 디제잉하고는 틀리지.
음, 음.
라이브 퍼포먼스니까. 그러니까 본인 그걸 하고 싶어?
아니요, 아니요. 아, 저는 디제잉 하는 게 <laughs> 아니,
디제잉? 자, 그랬을 때, 가이제이 말고, 그러면, 본인이 봤을 때, 촐랑생, 아, 막 이러면 사람들도 같이 뭔가 급해져.
아, 그만 알았어요. 네. 사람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이런 음악은 즐기면서 하되, 때로는 그런 부분에서는 급하게 막 이렇게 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좀 자기만의 그, 내가 이런 만지는 그 무대 매너적인 부분도 생각을 하면서 습관을 들여야 돼.
네.
응? 그러면 막 이런 거, 아,
힘들어, 힘들어. 필요 없죠. 당황스럽죠.
좀 보기 안 좋아 보여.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무튼, 자, 요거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다시 한번 기준점. 왜 그걸 할 거냐면 템포 조절을 할 거야, 우리는.
네, 예, 예.
BPM 변하게끔 할 거야.
아,
그걸 잡을 거야. 즉, 다시 한번 기준점을 돌리면, 자, 요거, 요 정도, 요 소리. 자, 시계 방향으로 돌립시다. 돌렸어. 조금 살짝 돌렸으니까 시계 방향. 위에 만져도 되고 옆에 만져도 되고 본인은.
네.
좀 전에 맞다고 생각되는 지점. 지나쳤고, 지나쳤어. 지나쳤어. 다시 백. 쭉, 쭉, 쭉 가야 돼. 너무 많이 지나쳤어. 근처 가까워지고 있고. 오케이. 어디야? 여기야?
아, 좋을 것 같아요.
여긴가? 자, 여기야.
네.
아무튼 여기고, 잠깐만. 어이씨, 너 잠깐만. 수업이 너무 생각보다 늦게 와서 수업이 바로 있단 말이지. 조금 남았으니까.
네, 알겠습니다. 음.
그 기준점을 명확하게 알아야 나중에 우리가 땅 올렸을 때 따당 이게 안 되는 거야.
안 되죠.
그러면 사람들도 따당 이런단 말이지.
뭘, low cut 해야죠.
로?
이런 frequency cut 해야죠. 뭘, 점점, 점점 올려야죠.
그걸 나중에 하기 위해서 이걸 하는 거야.
나중에.
기준점이라는 부분. 올렸을 때 같이 동시에 딱 돼야 하는데 이렇게 되면은 안 되는 거지.
안 되죠.
그 부분을 하기 위해서. 자, 그리고 기준점을 잡았으면 예를 들어 만약에 안 보고 대략 요 정도라고 치면 얼만큼 올렸는지 안 보이잖아.
음, 음.
자, 즉, 자, 맞는 지점에서 얘가 처지는지 앞서가는지 판단하는 거지. 변하고 있어.
앞에 가는.
얘가 앞서가?
네.
아니, 얘가 처지고 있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는 소리는 요건데, 아, 얘가 느려! 그러면 0.05 올리고, 자, 기준점 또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아, 아하.
또 변해. 얘가 느려.
그렇죠.
느려. 어? 그럼 속도가 같으면 안 변해야 정상인데, 아직도 느리네. 0.05 또 올렸어. 자, 요 소리에서 또 안 변하는지. 변하나 안 변하나.
아,
일단 기준점은
더, 네, 더.
여기서.
이거는 엄청 빨라요.
빨라요? 자, 내가 얘기하는 건 0.05씩, 우리가 최소 단위가 0.05씩이 얼만큼씩 가야 가까워지는지를 판단하기 위해서 0.05씩만 움직이는 거예요.
음.
즉, 여기다 놔두고 얘가 변했어. 느려.
네, 네, 네.
0.05 뭐 이런 식으로 올라갔어. 대략 0.05씩.
아,
자,
네.
거의 근처에 다 왔어.
아. 그럼 여기에 바꾸셨죠? 여기.
여긴 바꿨지?
아, 바꿨어요.
요거를 안 보고 우리는 귀로 듣고 찾는 거지.
아, 그래요.
자, 거의 근처에 왔어. 0.45를 만졌어. 기준점. 여기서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헤드폰 한쪽만 듣고.
어,
자, 어떻게 되고 있어?
응?
어떻게 되고 있어? 변해, 안 변해?
안, 안 변한데?
안 변해?
안 변.
확실해? 나 놨던 소린 요건데.
어,
안 변해?
아니, 변해요. 지금.
변해?
네.
자, 누가 빨라? 그러면 템포 조절을 해야겠지. 변했으면 0.05.
아, 템포. 아, 템포.
0.05! 그렇지. 아니, 0.05. 0.45, 45였지, 아까 전에.
아,
느리니까 0.5로 가야지.
아, 0. 0.5.
아니, 0.5.
오.
0.45였잖아, 처음에.
0.5.
여기 있는데 내가 느리니까 0.5를 올렸고, 다시 기준점.
아, 이거, 네, 그렇죠.
잠깐만. 만지지 말고 기다려보는 거야. 그래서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변하는 거지.
어떻게 변해?
더 느려.
누가?
여기요.
그러면 0.05 또 올려야지. 0.5가 돼야지. 0.5, 55, 5, 5.
0.5. 5. 아, 5.
아니, 0.5 템포
아, 템포. 아,
55, 0.5였잖아.
0.5, 0.5.
5, 5, 5, 5, 5, 5, 5, 5.
5, 5, 5, 5. 아, <laughs> 아, 죄송해요.
자, 기준점. 요거 만지는 동안, 템포 만지는 동안 막 변했어.
이걸로.
자, 여기서 변하는지 안 변하는지.
변하죠?
어떻게 변해?
더 느려요.
누가?
여기.
자, 그러면 템포
템포 더.
0.6이 돼야지.
6.
그렇지. 0.6 됐잖아. 아니, 템포 0.6.
0.6.
자, 어디로 가야 돼? 기준점.
더 빠르게. 더 빠르게 가야 돼.
누가 앞에 가 있어, 지금?
여기.
그러면 왜 글로 가? 뒤로 가야지.
아, 뒤로.
자, 여기다 놓고 본인이 만져서 그랬는지 판단하는 거야. 얘가 빨라진 건지.
그렇지.
누가 빨라? 전에?
아,
얘가 빠릅니다.
똑같은 것 같아요. 이거 빨라요? 빨라요?
얘가 빨라.
아, 정말요?
자.
아.